그 추억의 스펀지 마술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우, 많이 하지 않았을까요?
저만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럼
저 한 번 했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한번 못 보신 분도 있으니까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럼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제 스폰지볼.
예.
네.
저희가 또
신중간 마술사는 어떻게 스폰지볼을 하냐?
똑같은 마술을 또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마술은 신기하니까 여러분들이 또 재밌게 또 봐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스폰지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들어오신 분들 이제 즐겨찾기 이제 추천 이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또 이제 이렇게 또 토크를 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지 또 몰라요. 그쵸? 시간 금방금방 가죠?
네.
벌써 이제 한 시간이 지났어요.
자, 이게
네. 어, 주머니 속에 뭐 꼼지락꼼지락 하는 것 같은데.
아니, 꼼짝이 진짜 집에 이렇게 제 차키를 좀 뺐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아, 예.
차키, 차키, 차키.
예, 알겠습니다.
자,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제가 스펀지볼 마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빨간색 볼, 네, 빨간색입니다.
네.
네, 빨간색.
아유, 현이 아빠님 감사합니다. 홍보하고 오셨다고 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아니, 잠깐만.
최고.
일단 진행을, 아, 그쵸. 예.
네, 옆에 있어야 됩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자, 말랑말랑한 하나의 빨간색 스폰지 공입니다. 자, 이거를 이중기 마술님께 확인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우, 되게,
네, 절대 아무런 이상이 없는. 네.
뭔가, 먹, 먹어도 되는 건가요?
어, 먹을 수 있으면 먹어요. 예, 괜찮아요.
아니, 아니, 안 먹어요.
네.
예. 이거 몇 년 동안 <laughs> 꼼짝꼼짝 갔을
네. 자, 네. 자, 빨간색 스폰지 공을 준비했습니다.
네.
자, 이거를요, 이진규 마술사님 오른손 부탁드릴게요. 네. 자, 이거 여자분한테 보여드리기 상당히 좋은 마술입니다. 엑스표시라고요.
아우, 뭐, 느낌이, 아우, 느낌이 좀, 아, 이런 식이야?
네. 네.
아, 여, 여성분한테?
<laughs> 네, 어, 이진규 마술이 상당히 잘하는 거예요.
아우, 느낌이, 느낌이, 네.
자, 이렇게 살짝 비비면은, 네, 이렇게 공이 두 개로 나눠지게 됩니다.
어? 두 개가 됐어요. 네.
자, 이 두 개 한번 확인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상이 없습니다.
자, 딱 보니까 사이즈가 조금 틀린 것 같기도 하고, 좀 찌그러진 것 같기도 하고, 예.
네.
냄새는 뭐 그냥 뭐, 예, 예.
아, 그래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아니, 뭐, 먹지는 않을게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오, 좋네요, 느낌이.
네. 자, 잘 보세요. 자, 하나를 잡아가지고 제 왼쪽에 잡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네.
하나를 잡아서 이중기 마술 오른손 잠시 올려줄게요.
네.
자, 그리고 살짝만 신호만 주게 되면요.
네.
순식간에 하에서 빠집니다. 빠져서 팅팅팅 안으로 들어가요. 자, 그럼 여기에는 과연 몇 개의 스폰지가 있을 것 같습니까?
아니, 뭐, 뭐가 빠져나왔다는 거예요?
아, 제가 갖고 있던 스폰지가 빠집니다. 빠져가지고 여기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 그거 믿으라고요?
여기 더야죠.
아니, 일단 뭐, 예.
네.
예.
<laughs> 자, 그럼 몇 개의 스폰지가 있을 것 같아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죠. 예.
어, 근데, 예, 예, 그죠.
빠져나갔다고 하니까.
근데 이거는 상당히 식상합니다.
근데 이게 되게 믿겨지지가 않네요.
예.
예.
예, 식상하기 때문에, 이 누구나 다 아는 마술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게 좀 더 꼬아서 진행해볼게요. 다시 빼겠습니다.
예.
빼서 집어넣을게요. 하나, 둘, 셋, 오픈! 갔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아니, 장난해요?
<laughs> 자, 아재 개그, 아재 개그 갑니다.
아니, 언제적 개그를. <laughs> 아니, 이게, 왜 이게 나도, 아니, 나도 할게요.
자. <laughs> 줘봐! <laughs> 빨리 줘봐.
아, 예, 아, 야, 일단은 액토 파이브님, 안녕하세요.
자. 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자, 다시 한번 진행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자, 네. 자, 공이에요. 자, 공 두 개가 뿅 나왔어요.
아니, 이런, 이런 거 되게 싫어해요.
네. 어, 알겠습니다.
장난하지 말고요. 예, 예, 일단은, 예.
자, 하나를 잡아서 제가 왼쪽에다가 잠시, 네.
아, 여자처럼 해달라. 어머나, 네.
네. 제 머리도 풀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지금부터, 네. 자, 두 개의 공을 갖고 나왔어요. 자, 하나의 공을 잡아서 제가 왼쪽에다가 잘 잡고요. 하나의 공을 잡아서 이진규 선수 오른손에다가 잘 쥐어주겠습니다. 자, 여자처럼 진행할 겁니다. 자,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
뭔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어, 느낌이 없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이 낯선 남자가 손을 잡고 있는데 아무런 느낌.
유부, 유부남인데.
아,
<laughs> 유부남이라서, 예.
<laughs> 자, 어, 잘 보게 되면요. 제 왼쪽에 있는 스폰지볼은 사라지게 되고요. 네, 확인하시면은, 확인해보세요.
어?
Open. Open your hand.
오케이.
네. <laughs>
오케이. 우와, 두 개가 있어요.
네. 다시 두 개가 되고요. 다시 두 개를 잡아서, 다시 이진규 마술사님은 주먹 꽉 쥐어주세요.
네. 아, 주먹이요? 예.
네, 신호를 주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예. 뭘 어떻게 돼요? <laughs> 두 개, 아, 두, 아니, 뭘 어떻게 돼요?
어, 예.
두 개인데.
<laughs> 네.
<laughs> 예.
자, 원래 이게 하나씩 하나씩 불어나니까, 네, 이번에도 하나씩 불어났습니다. 그러면은 두 개에서 하나 불어나면 몇이죠?
그래요? 세 개.
네, 그죠? 그럼 확인 부탁드릴게요.
어, 피고 싶지가 않아. 어, 진짜 세 개.
확인. 어, 예, 그죠?
오!
세 개가 나오게 됩니다.
예.
자, 다시 진행해볼게요. 자, 하나를 잡아서 제가 이번에는 하나를 여기다가 주머니 속에다가 잘 집어넣을 거예요.
야, 예. 예.
자, 그리고요.
네.
하나를 잡아서 제 왼쪽에다가 잘 잡아주고 하나를 잡아서 주머니 속에다가 집어넣을 겁니다.
네.
자, 그럼 과연 제 왼쪽에는 몇 개 있을 것 같습니까?
아니, 뭐, 당연한 거 아닐까? 하나 아닐까요?
하나요?
예.
양손 좀 펴주시겠습니까? 양손 주세요.
야, 양손이? 예.
네. 자, 그러면은 제 손에는요, 세 개가 나오게 됩니다.
어?
다시 보여드릴게요. 하나를 잡아서 주머니 속에다가 꾹 집어넣고, 자, 몇 개죠?
두 개요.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제 왼쪽에 잡고 하나를 잡아서 제 주머니 속에다가 꾹 집어넣으면 여기 몇 개라 그랬죠?
하나죠.
아니, 세 개라 그랬잖아요. 네, 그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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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 네, 조금 전에 세 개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어, 어, 어.
자, 하나, 둘, 세 개입니다.
네. 네.
네. 자, 이진규 말씀 몇 개라 그랬죠?
세, 세 개요.
어!
<laughs> 예.
<laughs> 자, 하지만 마술이기 때문에 주먹 다시 한번 꽉 쥐어주시고요.
네.
네, 다시 한번. 네.
해요?
네, 신호 주게 되면요.
오, 네 개였어요.
네, 네 개가 됩니다.
아.
자, 이제 마무리, 마, 마, 마무리 해야죠. 자, 두 개를 잡아서 주머니 속에다가 쏙 넣을게요.
어. 네.
그리고 하나를 잡아서 제 왼쪽에다가 잡아주고, 하나를 잡아서 제 주머니 속에다가 쏙 넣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제 왼쪽에는 몇 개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
하나요? 힌트 드릴게요. 하나에서 두 개 되고, 두 개에서 세 개 되고, 세 개에서 네 개가 됐어요.
네 개, 네 개.
예, 스폰지볼 세트가 다섯 개가 있다!
네. 다섯 개. 네, 다섯 개. 아, 여러분 몇 개일 거죠? 다섯 개, 다섯 개 아니에요?
네.
네. 네, 하나인가?
자, 네. 아, 우선 이쪽 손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제 오른손 의심하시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네, 아무것도 없고요.
네, 그렇죠. 네.
자, 이 스폰지볼 마술 모두 끝났기 때문에 원, 투, 쓰리. 스폰지볼은 원, 투, 쓰리, 봉. 사라지게. 감사합니다.
와.
마술사 신중권이었어요.
야, 뭐, 이, 이, 아, 이런 것도 준비했어요, 이렇게? 아니, 이게, 야, 아, 아.
네.
아, 이게, 자, 마술사 블랙커였습니다. 아,